마찬가지로 오늘도 원과 원과 원은 무슨 자, 원과 직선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얘기를 할 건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접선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접선에 대해서 똑같이 또 얘기를 할 거거든? 알겠어? 근데 접선은 접선인데 접선은 접선인데 이 접선으로 우리가 삼각형 그리고 사각형을 만들어 놓을 거란 말이야. 알겠지? 접선으로 삼각형과 사각형을 만들 거야. 자, 원이 이렇게 있다고 얘기를 합시다. 근데 이미 우리가 배웠어. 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간다고 얘기를 합시다. 자, 여기를 우리가 A, 여기를 뭐 B, 여기를 C, D, E, F라고 점을 다 얘기를 해봅시다. 알겠죠? 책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원의 중심이 있고 원의 중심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수직으로 내린 게 여기 반지름 R이었잖아. 그치? 맞니? 자, 그리고 여기 에이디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 비이의 길이를 우리가 Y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 씨에프 길이를 우리가 Z라고 얘기를 해보면 어디서 많이 본 그림 아니냐? 어디서 많이 봤니? 중학교 이 학년 우리가 삼각형의 성질, 삼각형에서 음, 닮음 기억나? 닮음의 성질 할 때 삼각형에서 뭐가 나왔었냐면 외심, 내심이 나왔었지? 외심, 내심, 무게중심 이게 삼각형의 삼 대 심이었잖아. 그것 중에 요거는 무슨 심? 내심이 되는 거야. 내 접원의 중심. 삼각형의 안에서 만나는, 안에서 접하는 원의 중심. 이 점이 지금 내심이 되는 거야. 그럼 이 내심의 성질을 했을 때 너희들 잘 기억나냐? 여기랑 여기랑 길이가 어땠어? 같았어. 이게 접, 이게 접선의 길이로도 볼 수 있다는 거야, 우리가. 삼각형, 원의 밖에 있는 한 점에서 원으로 그은 이 접선의 길이는 어떻다 했어? 같잖아. 그러니까 여기 y 길이랑 여기도 뭐가 되는 거야? 당연히 y 길이가 되는 거고, 여기가 z면 당연히 이 길이도 몇이 되는 거고?
Y, Z,
z가 되는 거고, 이 길이는 뭐가 되는 거다?
X,
x가 되는 거다 라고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야. 이해되니? 자, 지금 이 얘기가 <clears throat> 칠십일 페이지 맨 위에 있는 일 다시 일 번입니다. 에이디는 에이에프, 비이는 비디, 씨에프는 씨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쵸? 이거 그대로 얘기한 거야. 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X랑 Y랑 Z랑이 몇 번씩 들어있느냐? 두 번씩 들어있잖아. 아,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몇 배 한 거다?
두 배,
그치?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는 X랑 Y랑 Z를 두 번씩 더한 거니까 결국에 여기에 두 배가 된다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지. 맞니? 맞아요? 자, 그리고 또 다른 얘기 또 한 번 더 해봅시다. 이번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생각을 할 거거든? 삼각형의 넓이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을 세 개를 그어야 돼. 몇 개? 선을 세 개를 그을 건데, 자, 여기 원의 중심 있잖아. 이거 내, 내심에서 이것도 배운 거야. 자, B로 하나의 선을 연결하고, 여기 C로 이렇게 하나의 선을 또 연결하고, 여기 A까지 이렇게 선을 세 개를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러면 지금 삼각형이 A, B, 여기를 O라고 해, O라고 얘기해. 중심을 O라고 얘기하면 에이비오 삼각형과 비씨오 삼각형, 그리고 에이오씨 삼각형, 이렇게 세 개의 삼각형이 나오잖아. 근데 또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여기가 수직이잖아. 수직이지. 수직이니까 얘가 밑변이라고 하면 여기 높이라고 얘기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는 얘기야. 맞지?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 이게 맞아요? 여기까지 이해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 아, 비씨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얘의 넓이고, 에이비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얘의 넓이고, 에이씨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얘의 넓이, 얘네의 넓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잘 생각해봐. 요거는 이 밑변은 Y 플러스 Z잖아. Y 플러스 Z. 그래서 이쪽에다 좀 쓸게요. 자, 밑변 곱하기 높이는 Y 플러스 Z에다가 높이 R 곱하고 나누기 이를 한 거고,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은 얘가 밑변이니까 X 플러스 Y가 밑변이 되는 거 아니야. X 플러스 Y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얘의 넓이가 될 것이고, 얘의 넓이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Z가 밑변이 되니까 X 플러스 Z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지. 그러면은 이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라는 것은 이 친구들 다 어떻게 한 거야? 다 더한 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다 더한 거잖아. 얘네들을 다 더하면 얘가 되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가. 근데 얘네들 봐봐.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다 똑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곱하기 R 나누기 이로 묶을 수 있겠지. <clears throat> 그러면 얘네들끼리 다 더하면 되는 거지. 얘네들끼리 다 더해봐. 그러면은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제트거든? 맞아요? 그 다음에 곱하기 R 나누기 이가 돼 있는 거잖아. 맞지? 근데 우리 곱셈은 순서 바꿔도 되는데.
네.
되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을 이로 먼저 나누자는 거야. 오케이? 아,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그냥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곱하기 반지름을 해주면 된다. 세 변의 이 삼각형의 둘레 나누기를 r로, r로 곱해주면 넓이가 나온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이해되나요? 이 내용 근데 우리 이미 했죠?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때.
외심에서, 아, 내심에서, 내심의 성질을 이용한 겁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예 새로운 내용을 한 건 아니야. 알겠지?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외접하는 이런 삼각형이 아니라 외접하는 사각형을 알아보자는 거죠. 자, 그러면은 뭐 간단히 합시다. 당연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똑같겠지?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겠죠? 그리고 당연히 얘랑 이 친구랑 똑같겠지? 길이가? 맞니? 이거는 뭐 너무나 기본적인 얘기잖아. 왜? 그냥 아, 사각형에 내접하는구나. 원에 이제 외접하는 사각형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여기서 접선까지의 길이가 같다라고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 맞니? 근데 잘 봐라. 여기서 우리가 주의, 주목을 해야 될 거는 당연히 이 길이가 똑같다도 이제 주목을 해야 되는데 똑같다는 것도 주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길이를 x라 하고 이 길이를 y라 하고 이 길이를 z라 하고 하면 이 길이를 t라고 얘기를 하면 t라고 얘기를 하면 여기 에이비, 에이비의 길이는 x 더하기 y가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비씨 길이는 y 더하기 z가 되고 씨디 길이는 z 더하기 t가 되고 에이디의 길이는 x 더하기 t가 되겠지. 맞나요? 그럼 다시 얘기하면 x, y, z, t가 더하면 얘도 더하면 x, y, z, t가 된다는 거지. 이게 지금 무슨 얘기하냐면 마주보는 자, 사각형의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잖아? 뭐가 같다고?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의 합. 이거, 이 에이디랑 마주보는 건 비씨죠? 자, 이것과 얘랑 얘가 마주보잖아. 그치? 이렇게 대변의 합이 똑같으면, 같으면, 알겠어요? 그러니까 사각형에서, 자, 사각형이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합이 같으면 원에 외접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 알겠니? 그 사각형 안에 원이 들어갈 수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 <clears throat> 자, 사각형이라고 해서 항상, 사각형이라고 해서 항상 원에 외접하는 게 아니야. 사각형에 외접할 조건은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의 합이 같아야지 원에 외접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원 밖에서 사각형이 만났죠? 그쵸? 어, 이런 경우 어떤 경우다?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 합이 같은 경우다 라는 얘기야. 알겠죠?